샬롬 할렐루야 아멘. 듣든지 못 듣든지 아멘 하세요. 이해가 되든지 안 되든지. No understand, understand. 너무 예쁘죠? 샬롬. 무지가 병이에요. 근데 우리가 알고 모르고의 차이지. 알아야 되는데 자꾸 열어야 되고 다 공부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워킹맘, 업무 중 이상, 워킹 중에, 그리고 중보, 중보자예요. <laughs> 신의 제자라, 아, 신의 딸이고 그렇습니다. 일반 사람들하고 조금 중보, 중재를, 중재 역할을 해야 되는 신과 사람을 중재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어요. 알겠죠? 음, 만남. 그 때문에 그렇지. 만남. 만남이, 만남은 바로 통이라. 요새는 스캔 바로 통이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, 여기는 하이원인데 다양한 저 있어요. 프로그램. 아이들 프로그램도 뭐 많은데 뭐 이런 것까지 할 시간은 없고 <laughs> 그냥 한 바퀴 둘러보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음, 사랑, 축복, 땅 밟기, 사랑, 축복, 음, 회복, 힐링. 회복은 힐링이잖아요. 힐링은 웰빙, natural, relax. 뭐 천천히 더 천천히. 그리고 음, 샵이에요. 샵도 있어요. 없는 것 없이 다 있어요. 좋은 제품이 강원도에서 나는 모든 제품들이 좋은 것들이 많아. 와인도 있긴 있는데 두 병 세트예요. 오늘. 오미자청, 도라지청 이런 거 먹어야 돼 우리는. 그리고 콜라겐, 콜라겐도 이제 먹어야 되고 약도라지, 정선에서 나는 약도라지 이런 거 먹어야 돼. 홍삼. 하여튼 몸에 좋은 게 다 있는 것 같은데 오미자가 좋은 것 같더라. 콜라겐 젤리 세 개 플러스 원, 세 개 사면 하나 더 주네. 석류 콜라겐, 백도라지, 뭐 아유, 없는 것이 없이요. 기분 좋은 곳.
좋은 곳에 가면 사람도 기분 좋죠. 산채, 감자떡 이런 거. 냉동실. 음, 좋지라이. 좋지 않아. 나는 경상도인데 왜 자꾸 전라도 말을 써? 명이, 명이절임. 콩, 된장, 고추장, 고춧가루, 설렁탕. 음, 사는 재미도 있어요. 그런데 지역, 지역마다 그런 특산품 이런 거죠. 강원도는 이런 게 많은 거. 음, 경상도 진주에도 많지. 자.